대한민국 넘버원 주식정보 청개구리 투자클럽. 지금 성공 파트너와 만나십시오.
안녕하세요. 청개구리 투자클럽 전문가 김프로입니다. 본 영상은 종목 추천 영상이 아님을 먼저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저의 주관적인 의견으로 투자 시 단순 참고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의 종목은 현대홈쇼핑입니다. 현대홈쇼핑. 예, 동사는 이제 2분기 실적 성장 기대감 및 보복소비 수혜주로 종목 분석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뭐 다 아시겠지만, 동사는 현대백화점 계열의 홈쇼핑 업체고요. 뭐 TV 홈쇼핑, 뭐 인터넷 쇼핑몰, 현대백화점 계열의 홈쇼핑 업체입니다. 인터넷 쇼핑몰 등의 매체를 통해서 상품 및 서비스를 제공하는 통신 판매 사업자인데요. 실적, 2분기 이제 실적이 굉장히 어닝 서프라이즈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것으로 이제 영업 실적을 기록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데요. 한번 보시면은 2분기 별도 기준으로 매출액이 2,819원, 전년 동기 대비해서 4.4%, 영업이익이 483억 원, 전년 동기 대비해서 이제 11% 이렇게 기록해서 전분기에 이어서 양호한 영업 실적을 기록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제 6월 말이고 다음 달 들어가면 이제 2분기 실적 발표가 되겠죠. 그러면 이제 실적 장세로 접어듭니다. 지금 이제 지수가 고점 부근이기 때문에 고점이죠. 코스피도 이제 3300, 그리고 거기다 오늘 좀 내려왔는데 코스닥 같은 경우도 이제 1000스닥. 그래서 지수 고점이기 때문에 한번 종목이 하락을 하게 되면 그때는 이제 하락률이 굉장히 큽니다. 그렇지만 실적이 받쳐주는 종목은 고점을 더 갱신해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실적을 잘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또 홈쇼핑 같은 경우에 현대홈쇼핑 같은 경우는 고마진 뭐 일반 상품 매출 확대와 인터넷 그리고 이제 데이터 방송 이익 확대로 계속 이제 늘어난다라는 거죠. 전년 동기 대비해서 여기 영업이익률은 또 이제 4.5% 기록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요. 모멘텀, 그러니까 이제 되는 거는 상승할 수 있는 게 하반기에도 양호한 실적 모멘텀이 지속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요. 견조한 외형 성장률은 향후에도 계속 지속이 된다. 그리고 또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굉장히 이제 소비를 많이 못했는데 이제 백신 접종률도 계속 올라가고 이제 가을 정도 되면은 전 국민이 이제 또 이제 예방 접종, 백신 집단 면역도 이제 형성할 것이다라고 이제 계속 이제 언론에서 나오고 있는데요.
그래서 소비지표 그 다음에 역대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고 보복 소비 수혜주로 기대가 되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제 지연되었던 이런 이제 소비 관련돼서도 보복 소비 수혜 기대감으로 이 동사 홈쇼핑, 현대홈쇼핑 관심 갖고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제가 한번 차트 한번 기술적 분석을 한번 보겠습니다. 최근 들어서 이렇게 횡보 후에 한번 여기서 한번 급등이 좀 나와졌죠. 굉장히 저점 대비해서 좀 많이 올라갔고, 그리고 이제 늘 가격 조정이 되었습니다. 가격 조정 61선까지 빠진 상태에서 61선을 지지하고 여기서 이제 다시 반등 흐름 나와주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반등이 나와준다라고 하면 21선 오늘 돌파를 해 주었고요. 여기 21선 여기 이 가격의 절반 가격 여기 반 2분의 1 정도까지는 올라갈 수 있고, 또 전 고점까지 try할 수 있는 그러한 이제 흐름이 지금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봉상으로 지금 61선 지지하고 21선 돌파해주는 흐름 나왔고, 120, 기준선 요 부분도 여기까지는 92,000원이 뭐 돌파가 또 이제 거래량 동반되면서 돌파가 된다면 9만 전 고점 95,000원까지 상승 여력이 있고요. 주봉상 본다라고 하면 앞으로도 여기 보시면은 지금 현재 여기 요 매물대 여기까지 10만원대까지도 한번 공간이 열려 있는 것으로 지금 보여집니다. 그리고 월봉상으로도 지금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이제 여력이 많이 있고요. 그래서 이제 보실 때 이제 여러분들 그 주봉과 월봉 확인하시고 매물대도 한번 보시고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선 한번 또 수급을 한번 보시면요. 수급의 주체는 현재 한 달 동안 외국인이 계속 매집을 해 가고 있습니다. 지금 외국인이 지금 12만 주 지금 담고 있고요. 또 이제 사모펀드 쪽에서 한 4일 연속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실적이 받쳐주기 때문에 이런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또 눌림목 자리이니까 분할로 접근하시면은 좋은 성과가 지금 기대가 됩니다. 이 정도 자리에서 뭐 1차 매수 들어가고 눌린다라고 하면 여기 오면 들어가는 거고 안 들어간다, 여기까지 오지 않는다 라고 하면 바로 올라간다 라고 하면 이 정도에서 그래도 먹을 폭이 있으니까 관심 갖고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예, 현대홈쇼핑 예, 한번 관심 갖고 보시고요. 영상 마치기 전에 투자 정보 필요하신 분들은 네이버에서 청개구리투자클럽 검색하시고 홈페이지에 들어오셔서요. 여기에 VIP 무료 체험 신청하기 클릭하시고 성함과 연락처 남겨주시면 순차적으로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